자, 우리 카카오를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카카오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좀 마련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요구하면 여러분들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현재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요, 수급이 진짜 크게 들어와 주면서 말 그대로 급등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일단 현재 긍정적인 호재 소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 이번에 여러분들 뭐가 있었어요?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정부에 상당히 많은 투자가 현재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이번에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시장의 활력이 좀 돌았죠. 자, 왜 돌았어요? 이번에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이재명 대통령이 다시 한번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을 올리는데 긍정적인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국내 시장만 활기가 생겼나요? 아니죠. 미국 시장에도 역시나 활기가 돌았죠. 자, 왜 그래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다시 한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실적 자체가 이미 뒷받침이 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 저번 분기부터 역대급 최대 영업이익을 다시 한번 달성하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삼, 사분기부터 에이아이를 활용한 광고랑 커머스 쪽 매출이 다시 한번 극대화가 될 전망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 우리가 실적 발표일 근처까지 가서 다시 한번 큰 수익을 얻어갔으면 좋은 종목이 바로 카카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에 잘 살려서 좋은 수익 얻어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언제 매수하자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오만 오천 원 구간 근처에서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그 전에 또 언제요? 여러분들에게 이 오월 십구일부터 삼만 육천오백 원 구간에선 매수하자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삼만 육천오백 원이 언제예요, 여러분들? 이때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 한번, 이때 한번 매수 타점 드렸습니다. 지금 잘 따라오신 분들이 이번에 수익 좀 크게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각종 대응 전략들을 계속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를 우리 주님들이 카카오니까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한 글자 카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부탁하시고 여러분들 꼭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바로 노하우죠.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있고 시크릿 비밀 종목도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비밀 종목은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제일 최근에 여러분들 큰 수익이 났었을 때가 하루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가 나온 날이 있었는데, 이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종목 어떻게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날 여러분들에게 청담글로벌 장 시작 전부터 계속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어요? 정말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청담글로벌 구천구백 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자 매도 타이밍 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청담글로벌 구천구백이십 원까지 올라갔다 하락 나왔죠. 우리는 안전하게 고점 매도 잘 하고 빠져나왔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우리 주주님들 같이 제가 드렸었던 나우로보틱스도 급등 제대로 나와주면서 역시나 매도 타점 드렸죠. 만 팔천팔백오십 원 전후 전량 매도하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나우로보틱스는 만 구천 원 넘게까지 올라갔어요. 우리는 안전하게 만 팔천팔백오십 원 근처에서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그리고 제가 월별 수익률도 이렇게 한 번씩 올려드리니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보시면서 포트폴리오 따라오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는데 당연히 저도 가끔 손실을 봅니다. 항상 수익 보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열심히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한번 얻어가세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올라왔었던 증권가의 리포트들 여러 개 좀 있거든요. 한 번에 정리해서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자, 케이비증권 이 분기 호실적, 우리 카카오 하반기 순항 지속할 것이다. 목표가 상승이 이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카카오의 목표가를 얼마? 팔만 팔천 원 이상으로 잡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전에 있었던 고점은 뭐 당연히 돌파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나오고 있고, 또 굉장히 긍정적인 게 우리 카카오뿐만 아니라 카카오의 자회사에서도 호실적이 나왔었죠. 여러분들 그룹사가 전체적으로 좋은 상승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다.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무난하게 좋은 상승이 좀 나올 것이다 라는 리포트를 올려주고 있어요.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매우 긍정적인 상황이다. 전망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다올투자증권도 뭐 케이비증권도 유안타증권도 현재 많은 목표가 상향을 불러일으켜주고 있거든요. 추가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다. 근거는 아무래도 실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매출 발생하면서 영업이익이 크게 높아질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안타증권에서도 여러분들 목표가 팔만 원 이상을 잡아주면서 꾸준히 좋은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하반기 기대가 된다. 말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하반기부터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광고랑 커머스 쪽 매출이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이 뭐다? 잠잠할 때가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매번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님들이 카카오니까 그냥 한 글자 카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린다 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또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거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노하우 매일 드리고 시크릿 종목도 매일 드립니다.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개 공유드리니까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크게 수익 났었던 건 두 종목으로 하루 삼십오 퍼센트다 말씀드렸습니다. 어떠한 종목들이 있었는지 한 번씩 다 보여드려죠, 여러분들. 나우로보틱스 급등 적중하면서 고점 전량 매도가 빠져나왔었고, 자, 그리고 어떤 거? 청담글로벌도 이번에 고점 매도 잘 하고 우리가 종목 교체 잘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러 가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